운동을 정말 사랑하는 가수 김종국 씨 다들 아시죠? 아픈 데 없이 늘 건강하기만 할 것 같은 김종국 씨가 허리 디스크로 아주 오랫동안 고생을 했다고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허리를 삐끗해서 다치거나 디스크 때문에 힘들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허리 통증을 겪어본 분들 잘 아시겠지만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진짜 너무너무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 안 가고 허리가 낫는 방법, 허리 아플 때, 다쳤을 때, 삐끗했을 때 집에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허리 건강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것만 잘 실천하셔도 허리 아파서 고통받을 일이 확 줄어드실 거예요. 먼저 내가 일상에서 나도 모르게 허리에 안 좋은 자세나 습관을 들이고 있지 않는지 자가진단을 해보겠습니다. 들으시면서 마음속으로 해당되는 것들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실게요. 첫째, 주로 맨 바닥에 앉아 생활한다. 둘째, 세수할 때 허리를 구부정하게 한다. 셋째, 의자에 눕듯이 앉는다. 넷째, 바닥에 있는 물건을 허리 힘으로 들어 올린다. 다섯 번째, 서 있을 때 한쪽에 체중을 싣는 자세를 자주 한다. 여섯 번째, 나는 엎드려 자는 게 제일 편하다. 아이고, 다 내 얘기네. 누가 여기다 내 습관 다 써놨냐. 신나서 동그라미 체크하신 분들 지금 웃을 때가 아닙니다. 이게 다 허리에 굉장히 안 좋고 무리를 주는 습관들입니다. 좌식 생활은 허리를 구부리는 자세를 자주 해서 안 좋고요. 또 바닥에 앉다 보면 양반다리를 자주 하게 되는데 이것도 허리에 굉장히 좋지 않은 자세입니다. 세수하실 때 구부정한 자세를 하시거나 의자에 눕듯이 앉는 것도 허리에 무리를 주는 좋지 않는 습관입니다. 구부정한 자세를 바로잡고 허리를 꼿꼿이 해서 C자 자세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있는 물건을 들 때 허리 힘으로 들어 올리시면 당연히 무리가 가겠죠. 보통 이러다가 삐끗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는 물건을 다리 사이에 두고 다리 힘으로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엎드려 주무시는 게 편하신 분들, 수면 자세 중에서 허리에 제일 안 좋은 게 엎드려 자는 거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습관이 안 돼서 어려우시겠지만 이제부터라도 좋지 않은 습관들을 지워 나가시면서 허리 관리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생활 습관을 알아봤으니까 우리가 잘 때는 어떻게 해야 허리가 안 아프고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잘 때 제일 좋은 수면 자세? 똑바로 주무시는 겁니다. 이게 끝입니다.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들 없죠. 다들 알면서도 고치기가 참 어렵잖아요. 수면 자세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자세별로 척추를 편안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똑바로 누웠을 때 베개는 가능한 낮은 걸 쓰시고요. 목 뒤를 채워주세요.
옆으로 누웠을 때 한쪽만 누우시면 어깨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번갈아 누워주시는 게 좋고요. 척추가 일직선이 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에도 바닥과 몸 사이에 뜨는 부분은 수건이나 얇은 담요, 쿠션 같은 걸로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엎드려 누웠을 때는 골반 밑을 베개로 받쳐주시고요. 베개 없이 주무시거나 낮은 베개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엎드려 자는 자세는 허리에 가장 좋지 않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바닥과 내 몸 사이에 떠 있는 부분을 다 채워야 한다는 건데요. 붕 떠 있는 부분은 계속 척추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편안한 상태가 아닌 겁니다. 각자 본인에게 편안한 자세로 주무시되 혼자만 편안하지 말고 척추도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갑자기 허리를 삐끗하거나 다쳤을 때, 너무 아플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추천하는 방법은 온찜질입니다. 냉찜질과 온찜질을 언제 해야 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만성 통증이나 관절이 굳었을 때는 온찜질을 하시는 게 좋고요. 온찜질을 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근육통이 완화가 된다고 합니다. 온찜질 온도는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가 가장 좋고요. 손 댔을 때 아 뜨거 하는 정도의 전 단계 정도 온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찜질 시간은 개인차가 있어서 딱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오 분에서 십 분 사이가 적당한 정도입니다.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화상이겠죠. 한 번에 너무 오랫동안 찜질하지 마시고 자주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해도 계속 너무 아프다, 그때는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갑자기 허리가 아프면 일단 온찜질부터 해봅시다. 오늘은 생활 속에서 허리를 아프게 했던 습관들과 수면 자세, 통증에 온찜질을 하면 좋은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국민손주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